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익보단 감동을 드리는 중고차 바로카 노태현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옆에 보이시는 바로 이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정식 명칭은 이제 재규어 F-type 3.0 차량이라는 모델입니다. 일단 이 차의 연식은 2017년형, 근데 이제 최초 등록일은 2016년 11월, 주행거리는 약 11,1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해 봤을 때 굉장히 데일리성, 차답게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전체적인 외관 먼저 한번 살펴보고 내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차량 전면부의 모습인데요. 일단 보시면은 이 차 같은 경우는 3.0 모델인데 거기에 이제 1,500만 원의 총 튜닝 비용이 들어가서 5.0으로 둔갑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다시피 아래쪽에 프론트 립 이렇게 튜닝 들어가 있고요. 하나하나 보면서 제가 어떤 부분이 튜닝이 들어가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넷에 보시면은 요거는 3.0, 5.0 동일하게 에어 덕트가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뚫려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전면 헤드라이트 역시 뭐 안쪽에 고급스러운 엠블럼이 싹 박혀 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라는 점, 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옆쪽으로 넘어와서 전면 타이어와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전면 타이어 트레드 양은 한 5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휠의 전체적인 컨디션도 굉장히 좋은 상태, 찍힘이나 기스 이런 거 전혀 찾아볼 수 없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휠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5.0에 들어가는 20인치 휠인데요. 순정 휠입니다. 그거를 이제 3.0에 개조를 추가 비용을 들여서 개조를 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장착이요. 이렇게 옆쪽에도 aerodynamic을 위한 이렇게 덕트가 양쪽으로 뚫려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드미러 역시 상태 아주 좋습니다. 네. 아래쪽에 이제 사이드 스테프 쪽도 카본 재질의 이제 스테프가 이렇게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 이제 광택을 저희가 자체적으로 매입을 해서 다 광택 작업까지 마친 상태라서 어디 하나 흠잡을 거 없이 정말 신차 컨디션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의 상태 보여주고 있는 점 아실 수 있겠고요. 타이어 휠 상태 역시 파손된 흔적 전혀 없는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제 후면, 이 차는 후륜구동이에요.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트레드 잔량이 한 30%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좀 아쉽네요. 예.
후면 타이어 상태는 조금 아쉽고요. 뒤쪽으로 넘어와서 차량의 전체적인 후면부의 모습입니다. 네, 여기서도 이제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F타입 3.0은 가운데 쪽으로 머플러가 원래는 들어가게 돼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0 양쪽 듀얼 머플러로 이렇게 개조가 된 상태입니다. 리어 디퓨저도 머플러 착용에 맞게 이렇게 개조가 들어가 카본 재질로 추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으로 가기 전에 이제 트렁크를 이어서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전동 트렁크 역시 마찬가지로 탑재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안쪽을 보시게 되면 스포츠카답게 다소 많이 좁죠. 그냥 이제 신발이나 일반 소지품들을 넣을 정도의 공간으로만 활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우측 조수석 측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휠 전혀 파손이나 기스의 흔적 볼 수 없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사이드 스텝까지 정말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이제 전면 휠도 마찬가지로 전혀 없어요. 네 짝 다 이제 휠이나 타이어의 파손이나 뭐 기스 흔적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전 차주분께서 정말 관리를 잘해 주셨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서 실내 상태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을 보시게 되면 전국에 정말 몇 대 없는 귀한 매물 중 하나가 이 부분인데, 바로 브라운 시트 내장이 들어가 있다는 부분 꼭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라운 시트가 현재 전국에 한 제가 알기로 2대 정도, 3대인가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브라운 시트를 좀 희망하시는 분들은 서둘러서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이제 탑승을 한번 해볼게요. 계기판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굉장히 단조롭고요. 예, 단순해요. 이따 센터 fascia 쪽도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차량 자체가 굉장히 모든 게 단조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그 부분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벤츠처럼 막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지가 않아서 처음 타시는 분들도 큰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핸들을 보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고요. 좀 작죠? paddle shift가 좀 작은 편에 속하는 것 같고, 됐고, 이어서 이제 도어 안쪽을 보시면 메모리 시트 3번까지 있고요. 전동 시트 위치해 있습니다. 자, 다음 중앙 쪽 센터 fascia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이제 통풍구 위쪽에 있고요. 이제 시동을 걸면은 들어갔다가 이제 시동을 거시게 되면은 나오는 자동형 통풍구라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제 모니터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내비게이션 당연히 탑재되어 있죠. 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예, 화질 조금 아쉽죠. 랜드로버나 이제 재규어 영국차 특성에 조금 아쉬운 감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도 반응이나 이런 부분은 전혀 아쉽지 않은 모습, 좋은 모습. 그리고 밑으로 공조기 버튼 이렇게 굉장히 단조롭죠. 네, 단조롭게 이렇게 위치해 있어요. 굉장히 심플하고, 아래쪽으로는 시동 스마트 버튼 있고요. 그 옆으로는 시거잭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 레버도 굉장히 되게 심플하게 생겨서 조작하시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후륜구동의 차량이다 보니까 빗길이나 눈길, 날씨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이렇게 운전 스타일을 조작을 해서 조금 더 이제 주행에 편의가 있게끔 조작이 가능한 버튼이고요. 옆에는 뭐 오디오 버튼 이렇게 위치해 있고, 아래쪽으로는 전자 파킹, 그리고 VDC 버튼이 이렇게 위치해 있고, 그 바로 아래쪽은 오토 스탑, 그 옆으로는 차체 이제 높낮이를 조절하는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바로 아래쪽으로는 조그만한 컵홀더 두 개가 이렇게 위치해 있는데요. 좀 작아요. 굉장히 좀 작은 편이고 스포츠카다 보니까 있는 것도 감사하죠 뭐. <laughs> 그 아래쪽으로는 콘솔 박스, 이렇게 양방형은 아니고 이제 일체형 콘솔 박스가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안쪽을 보시면 AUX, 그리고 USB 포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잭까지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차량 소개가 모두 끝이 났는데요. 제가 깜빡하고 색상을 <laughs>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습니다. 이 색상 같은 경우는 wrapping이 들어간 색상이에요. 아이스 블루라는 색상의 wrapping이 들어간 상태고요. 원래 색상은 이렇게 영상 나갈 건데 울트라 블루라고 해서 조금 더 많이 진한 남색 계열의 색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를 저희가 이제 자체적으로 매입을 해서 모든 상품화 과정을 현재 끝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광택까지 모두 끝낸 상태고, 해서 저희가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6,299만원, 전국 최저가로 판매되고 있으니까요. 구매를 조금이라도 희망하시거나 이 차에 대해서 뭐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저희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바로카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보다 친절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좋은 차량 그리고 좋은 영상 많이 가져올 거니까요. 저희 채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바로카 노태현 팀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